야, 존나 많아.
Got us sitting in the chopper park. We just need to start it.
갈아버리고 총 좀 보충하고.
Then let's do it.
자, 이제 가자.
Grab a weapon and let's go.
아니, 좋았어. 흐아! 가자, 가자. 야, 쟤는
아, 저 형 진짜 계속 쏴, 나를.
내가 난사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 야, 일로와, 야, 얘들아! 얘들아, 빨리 와! 일로와! 나 있는 곳으로 와! 얘들아!
개무시.
야, 빨리 와! 진짜! 진짜 빨리 와!
왜?
빨리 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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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중요한 거 있어. 빨리 와. 이것 봐. 워터야, 이거 봐.
뭐?
여자 화장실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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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와.
아!
어!
아!
어!
야, 암당님 어서오세요. 빠인 암당님 어서오세요. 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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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쓰레기통 좀 뒤져보면은 뭐 찾을, 좋은 거 하나 좀 찾을 수 있어. 여기 쓰레기통이 없어. 야, 잠깐만. 야! 좀비 존나 많이 와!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야, 이 개뚜레이 뭐야, 야! 이 환타 뭐야, 이거! 다 죽이고. 오케이, 클리어.
This here's all we got.
야, 어디로 가니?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일로, 일로, 일로.
오케이.
자, 형, 이제부터 우리 콘서트를 시작하는 거야, 콘서트.
이쪽이구나. 이럴수가. 난생 처음에 하는 콘서트야. 아, 두근두근 와꾸와꾸.
자, 조명을 켜겠습니다.
아, 진짜? 아, 조명을 키면 갑자기 막 몰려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아, 몰려들여.
아, 그래? 그러면 최대한 높은 곳에 올라가야겠다. 헛! 어, 진통제 챙기고. 어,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는 길이 있나? 어, 있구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노래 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스나이퍼도 있어.
아, 노래를 키라니까.
내가 키라고?
아, 뭐 아무도 안 켜. 아, 가. 내가, 내가 킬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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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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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삑사리 그 소리. 아! 아! 일단 여기선 저격을 들자. 스나이퍼 사운드. 오. 저 쌍년이. 오케이. 클리어. 야, 개 많어, 야!
너 거기 있으면 스모커한테 잡힌다.
여기 있으면 스모커한테 잡힌다고, 여기 있으면? 약간 이거 들어. 오케이.
아이, 씨발, 자키 새끼.
아, 야! 자키야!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 저럴 줄 알았다.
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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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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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좋았어! 가자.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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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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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Clear. Headshot. 좋았어.
형 뒤에서 좀비 올라와.
아, 뒤에서? 아니! Thank you. 이런 거 어떻게 다 보니? 대단하다.
내 발냄새 맡고 죽어라!
네, 그러게. Sniper 사운드. 헤드. 또 어딨지? 이제 없어? Wow, 뭔가 시작하려 하고 있어. 야, 콘서트 시작이야!
<coughs> 탱커다.
저격총, 저격총 어딨어?
어디 탱크지? 아.
온다, 온다, 온다. 야, 어두워서 안 보여. 야, 존나 어두워서 안 보여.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좋았어. 야, 온다, 온다, 온다. 뒤져, 이 새끼야! 오케이, clear.
야, 총 어딨냐, 총.
성공이야.
총이 없다.
야, 여기, 여기 저격총 뭐가 올라와서.
아, 저격총밖에 없네.
저, 형 저 앞에 있어.
이거 왜, 왜, 왜 이거 맵 위치가 바뀌었지?
몰라, 패치됐나 보지? 아, 학교요?
이거 랜덤이야.
네, 안녕히 가세요. 근데 일, 일요일도 학교 가시나?
야.
랜덤이야, 랜덤.
랜덤 아니야, 이거. 맵은, 맵은 항상 일정해, 이거.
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아들이, 아드레날린 아니잖아.
뭐야, 이거.
아, 그래, 이거 들자. 이거 들면은 애들한테 어그로가 끌리니까. 야, 존나 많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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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많어, 야! 뭐야, 야, 개 많어, 야!
무쌍! 간다, 던져.
Headshot!
왜 아무도 안 올라오는 거야?
미친, 왜 이렇게 많아? 아이, 졸라 많아! Clear.
나는 무쌍한다, 무쌍.
오호, 좋아. 헛, 헛자. 어, 어, 빌, 어블리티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맞나? 어, 불꽃놀이. 야, 언제 오는 거야? 언제 오냐고!
어? 아직, 아직 안 와.
야, 언제까지 버텨야 돼?
계속.
야, 이 미친! 헤드. 오케이. 내 무대에서 내가, 아, 내 무대에서 한번 버텨볼게. 오, 역시, 역시, 여기 엠 십육이야. 뭐, 더 이상 안 켜지네?
어, 근데 헬기 온다, 헬기 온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야! 야! 됐어! 나갈 수 있어! 뭐야, 뭐야. 뭐 어디서, 어디서 뒤치기를 하고 있어? 아, 진짜 몸에 불 붙었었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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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형, 탱크, 탱크, 뒤에 탱크.
야, 야, 빨리 없애, 빨리 없애! 아! 오, 미친. 진동제, 진동제, 진동제.
쥐깡!
먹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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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아, 안 돼. 바람처럼 났다가 이슬처럼 갈 수 없어. 안 돼.
아.
이때 치료하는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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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좋았어! 오케이.
아, 씨발, 치료 방금 했는데. 개 같은 새끼.
이제 빨리 가자. 야, 워터, 워터 어디로 가야 돼? 워터찡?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어, 아, 제발.
월세, 떨어.
존나게 혼란을 주고 있어. 야, 빨리, 빨리.
비켜, 이씨.
마치 내 성 정체성과도 같지. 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해야 돼?
<laughs> Yes!
그래서 치료킷. 야, 어디로 가야 되니?
슬라이딩 잼.
야, 빨리 어디로 가야 돼?
헬기 왔다. 어,
아, 치료킷 놔주지.
야! 야! 졸라 많아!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야, 비켜.
오, 여기 올라가. 올라간다.
아, 나 왜 쏴, 나를.
오케이, 탈출이야! 야, 성공이야! 야! 살았어!
아.
내거 죽은!
으아! 이렇게 탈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애들 피합니다, 닉. <laughs>
<laughs> 이제 뭐 하지?
나 여러분 이제 방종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씨발?
이제 뭐 하지?